자, 여러분들 한 시간 전에 뜬 아주 긴급한 속보입니다. 이제 이억 팔천만 불이 갑작스럽게 이체가 됐어요. 한 시간 전에 뜬 기사고요. 요 내용은 지금 미 기관 측에서 관리 감독하는 crypto 공시 사이트에서 방금 전에 갓 띄운 내용입니다. 요 내용들을 보시면은 리플이 급등을 하기 이전에 앞으로 리플의 동의에 대한 그 지지선언서가 제출이 됨과 동시에 이억 팔천만 개의 리플 이동이 된 거예요. 근데 이게 이동이 돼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일단 일 차적으로 묶어놨습니다. 그리고 요 기사에 나와 있는 그대로죠. 리플의 극비 정보에 관한 선언에서 나는 리플이 제안한 편집을 지지하기 위해 이 선언은 제출한다. 자, 매우 민감하고 기밀인 정보, 그 세 가지 범주로 분류됩니다. 기밀 자료가 유출이 된 거고, 지금 이 해당 사이트는 여기에서 어떠한 코인이든 간에 여러분들이 자 물려있는 코인들이나 아니면은 뭐 리플이나 비트코인 그 관련된 내용들을 여기에다가 그 코인 이름을 검색을 하시면은 바로 외신 속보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리플도 마찬가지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, 이게 영어라서 보기 어려워요 하실까봐 마우스 우클릭한 다음에 한글로 번역을 하시게 되면은 자 요런 식의 내용들이 다 강제적으로 번역된 내용들, 자 열아홉 시간 전, 이십 시간 전, 그리고 한 시간 전, 그리고 이제 오늘 밤에 있을 이제 피피아이 발표, 내일 있을 씨피아이 발표까지 시장의 방향성을 가장 먼저 알려주게 되는 그 답안지와 같은 효력을 지닌 사이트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헤드라인을 보시면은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구매해야 할 코인 네 가지, 굉장히 중요한 내용 맞죠? 그리고 이번 주 월요일에 구매할 수 있는 새로운 밈코인 세 가지, 굉장히 유망 코인입니다. 자, 요 네 가지, 세 가지, 얘네들의 공통점이 뭘까요? 바로 낮은 가격이 높은 유동성을 형성할 수 있다. 요게 정말 큰 강점이 되겠고, 앞으로 생길 그 시장 변동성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깨우치기 위해 이 사이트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요거 입장 방법은 여러분들 댓글로 그냥 뭐 어, 저도 링크 알려주세요 이렇게 요청하시는 분들이 나올 때 제가 다 한 분씩 답글 달아드리고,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어떻게 해서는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러한 자료들 가장 신속 정확하게 띄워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좀 보시면 뭐 에이다, 시바이누, 뭐 그리고 뭐 굉장히 많은 속보들이 나와 있죠. 한국에서 기사가 뜨기 이전에 먼저 그 외신들을 볼 수 있는 사이트예요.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고 아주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, 이러한 내용들 또 뭐 누군가는 돈 받고 팔아먹을지 몰라도 저는 여러분들한테 항상 이렇게 무료로 가장 신속 정확하게 전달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. 자, 금일 영상 조금 짧지만 가장 유익하게만 준비를 해놨고, 요 해당 링크 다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제가 영상 하단에 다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영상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지금 바로 눌러놓으시고, 다음 영상에서는 더 뛰어난 양질의 자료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금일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